안녕하세요. 오늘은 마야 문명의 세계로 두 번째 시간을 갖게 됐는데요. 어, 지난 시간에는 신세계의 사람들에 대해서 마야 문명의 세계로 첫 발을 들였고, 오늘은 두 번째 시간인 메소아메리카의 문명에 대해서 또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도 김윤경 교수님이 같이 자리를 해주셨고요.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정혜주 선생님의 강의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정혜주입니다. 오늘은 마야 문명이 속해 있는 메소아메리카의 문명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 멕시코의 고대 문명 지역은요, 사실 메소아메리카 문명만 있는 게 아니고 지금 지도에도 보시다시피 녹색은 메소아메리카의 고대 문명이고요. 이 주황색은 아리도 아메리카라고 합니다. 아리도는 스페인어로 무지무지하게 뜨겁다는 뜻이잖아요. 예, 색깔도 뜨겁게. 그 위쪽은 어, 거의 사막지대입니다. 그리고 근데 거기는 이제 아리도 아메리카라고 하고, 그 가운데 파란색이 있는 부분은 오아시스 아메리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건조한 지역 중에서도 어, 사람이 살 수 있는 내지 문명을 어, 밝힐 수 있는 그런 조건이 있었던 곳인데요. 저는 네, 메소아메리카를 중심으로 해보겠습니다. 메소아메리카 문명은 어, 제일 먼저 시작한 것이 올메카 문명입니다. 그거를 이제 뒤이어서 나온 것이 마야 문명이고요. 그 마야 문명이 태동하면서 테오티아칸, 멕시코 시티 근처죠. 그러니까 올메카와 마야가 있었던 곳은 저지대입니다. 테오티아칸에 있는 멕시코 중앙고원은 해발 이천사백 미터고 고원지대죠. 전혀 다른 기후의 문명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많이 들으셨을 것 같은 아스테카 문명과 믹스테카 문명이 있습니다. 이 아스테카 문명은 거의 마지막인데요. 이 그 동시에 있었던 믹스테카 문명은 태평양 연안 쪽에 있고, 이 스페인 사람들이 들어오는 길에 루트에 있지 않았어요. 스페인 사람들은 이쪽으로 왔잖아요. 유카탄 반도를 지나서 베라크루스에서 그리고 아스테카 멕시코 시티까지 왔거든요. 그래서 요 믹스테카가 있는 줄 잘 몰랐습니다. 그래서 이 믹스테카가 좀 오랫동안 살아남아서 수많은 이 고문서를 남겼죠. 이 연대표를 보면 메소아메리카 문명이 언제부터 시작해서 언제부터 끝나는 거 아니? 기원전 이천오백 년 그리고 끝나는 것은 천오백이십일 년. 그러니까는 메소아메리카 문명이, 어, 상당히 길죠. 삼천 년이 넘습니다. 그런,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걸 보면 혹시 이상한 거 안 느끼세요?
정기, 고정기,
예, 고, 예. 우리, 고전기, 후기 고전기.
후기 고정기 이렇게.
고전기라고 말하는 게 이상하죠.
네.
왜냐하면 우리 문명 얘기할 때 뭐 석기, 구석기, 신석기, 청동기,
네.
네.
음,
철기 이러고 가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이제 메소아메리카는 그렇게 부르질 않, 않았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후예들이잖아요.
네.
음.
그래서 후예들이 살아남아서 자기를 불러주는데 이 메소아메리카는 천오백이십일 년에는 홀라당 무너졌잖아요.
네.
그리고 스페인 사람들이 다 파괴했기 때문에 뭐 기억해줄 후손이 없는 거죠. 그래서 이제 고고학 발굴로 이제 이 문명 전모가 알게 되니까 아마도 이 고전기 이런 것을 이제 고고학자가 붙인 것 같아요. 그런데 그 가운데 이 고전기, 그러니까 문명이 가장 발달했을 때를 고전기라고 칭하거든요. 그러니까 마야 문명이 최고로 발달했을 때 여기를 중심으로 좀 더 이른 것은 전기 고전기, 좀 더 낮은 것은 후기 고전기라고 부릅니다.
네.
그리고 이제 또 그 중에서도 또 세분하여서 초기, 중기, 말기 뭐 이러고 있습니다.
어, 여기서 일단은 좀 낯익은 용어가 있는데요. 메소아메리카란 말이 우리 문명 얘기하는데 그러면 메소아메리카 문명이라고 얘기하는 건가요?
예. 예, 예, 메소아메리카 문명이라고 하죠.
아, 네, 제목에서처럼 아까 제목을 처음 들었을 때 마야 문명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었는데, 네,
응, 예. 예, 예. 마야 문명은 메소아메리카 문명 중에 하나였죠. 요, 요,
하나였고, 그러면 지금 선생님 말씀하셨을 때 연대표에서 고전기가 가장 그래도 융성하게 문화가 발달했던 시기라 그러면 메소아메리카 중에서도 아까 문명이 여러 개 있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음. 예. 예.
고전기에 들어오는 문명이 마야 문명이 된다라고.
아, 네. 그 고전, 마야 문명의 고전기도 있고, 올메카 문명의 고전기도 있고, 그, 예, 각 문명이나.
아, 네. 아, 각 문명에.
그런데 이제 올메카 문명은 너무 일러서 고전기가 없죠.
네.
그, 그래서 여기 지금 보여드리려 그러는 것이 각 지역마다 문명이 이제 조금씩 다르게 발전한다.
네. 아,
그럼 이쪽에서는 천년대에 고전기가 왔다.
아,
그전에는 문명이 별로 발달하지 않았다. 근데 이천팔백 년대 때 이걸 활활 폈어요.
네.
그래서 지역마다 조금은 다를 때가 많습니다.
음,
여기는 이제 이쪽은 메소아메리카 문명에 속하지는 않지만은 멕시코 북부 오아시스 아메리카라고 있거든요. 그래서 Cultura Casas Grandes라는 유적지인데요.
네.
여기 오아시스 아메리카라는 게 있어요. 여기는 이게 이제 그 유적지입니다. 여기 항아리 동굴이라 그랬잖아요.
음, 네. 네네.
이름이 웃기지만은 더, 더 Cueva de Olla입니다. 그래서 항아리 동굴이라는 뜻이거든요.
네.
이 바크메라는 유명한 유적지인데 제가 북쪽 끝에 있어서 가보진 않았어요. 그래서 여기는 이거는 곡식 거두는 창고, 이쪽은 이제 거주할 수 있는 뭐 시설과 뭐 그런 게 있거든요.
네.
그래서 바위 그늘에서 살림을 살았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요 토기입니다. 요 토기가 해양 문화의 문양을 갖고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우리가 지난번에 콘티키호의 탐험을 생각하니까 이쪽에 해양 문화가 왔다는 흔적이 메소아메리카에도 있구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그리고 이제 이 오아시스 아메리카는 사실 많은 부분이 미국 쪽에 있어요. 그래서 그 미국의 뭐 메사그란데 뭐 이런 게 다 이쪽에 속합니다. 그리고 아리드 아메리카. 아리드 아메리카도 사람들이 살긴 살았는데 그 유물을 보니 좀 시원찮죠. 너무나 더 더워가지고 사람들이 방랑하면서 살아서 유적, 유적은 별로 없어요.
네.
그래서 이거는 사용하던 창, 요거는 해골. <laughs> 그리고 여, 여, 이때부터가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메소아메리카 문명이 됩니다.
네.
제가 이 고전기, 전기 고전기 이런 것이 지역과 시간에 따라 다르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여기 보면 요 이제 큰 바위 얼굴, 이, 요 얼굴이 뭐 일 번이나 이 번 같은 데서 나타나지 않아요. 요, 여기만 나타난 겁니다.
음.
더 골포댐에 있고 멕시코만, 그리고 조금 더 아래. 그리고 이 연대는 천이백 년에서 사백 년 안테 그리스도니까 기원전이거든요. 음. 그리고 같은 저 문, 그림이 여기 두 개 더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 세 개가 전기 고전기의 유물인 것입니다. 근데 얼굴 보니까 조금 이상하지 않아요? 여기 사람 같기도 하고 또 뭐 같기도 합니까?
아, 이게 얼굴인가요? 아, 혀가 나, 턱이 있고 혀가 있다라고 생각될 수 있겠네요.
<laughs> 예, 요것도 여기는 사람이고 당연히 여기 손에 호를 들고 있잖아요.
네. 네, 그건 얼굴 같. 네, 네.
이렇게 딱 들고 있는데 입 부분이 되게 이상하지 않습니까?
네.
입 부분에 마스크를 한 거예요.
아.
그래서 사람 얼굴이 재규어의 얼굴처럼 보이도록 만들었습니다.
아, 음.
음.
여기도 그렇고 여기 이제 마, 저 마스크거든요.
음.
여기도 이제 되게, 되게 나무로 된 거라 그러는데 그 마스크가 있어요.
아, 마스크로 진짜.
그리고 여기 호를 이걸 잡고 있다는 거는 자기가 지배 세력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런데 거기에다가 재규어 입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때는 분명히 재규어가 힘, 권력의 상징이었을 것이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 지금 똑같은 크기를 해놨지만은 한 일 미터 사십? 뭐 이렇게 굉장히 큰 바위의 얼굴이거든요.
어.
이 올메카 문명에서 약 열 몇 몇, 열 개가 넘게 발견됐는데 솔직히 이 사람이 누군지 몰라요.
네. <laughs>
<laughs> 그리고 요 머리에 요렇게 하고 있는 것이 아마도 공놀이 선수가 아닐까. 그, 그런데 이제 그 당시에 지배자로서 활동하지 않았을까 싶은데 요와 요 그림에는 사실 큰 연관이 없습니다.
음.
그래서 아직도 이제 연구해야 될 점이 많죠. 그 다음에 이제 전, 드디어 고전기로 넘어갑니다. 전기, 고전기, 말기. 여기서 이제 사백 년, 기원전 사백 년, 그리고 기원 후 사백 년인데요. 이때는 이미 이제 기원전 사백 년이잖아요. 첫 번째는 저, 요건 테오티아칸 근처에 있는 다른 도시고요. 그 여기도 이제 사람이 나타나는데 이 특별한 모습, 상징을 갖고 나타나죠. 그리고 요쪽은 치아파스, 그 멕시코하고 과테말라 국경지대에 있는 이사파라는 유적지입니다. 거기에 이제 그림과 글씨가 나타났어요. 그리고 중요한 것은 멕시코 시티. 이 지금까지는 멕시코 시티가 그렇게 부각되지 않았었는데 이때 최초의 피라밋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요거를 좀 크게 보면 요게 이사파, 요것이 추피쿠아로 테오티아칸 근처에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요것이 멕시코 시티에 있는 꾸이꾸일코 유적지인데요. 요거, 요 피라미드는 이 원형으로 돼 있어요. 원형으로 돼 있고 이제 몇 계단이 보이죠.
음.
그래서 피라미드가 나타났다는 것은 재정 중심지.
신전인 거죠, 피라미드가.
예, 예. 신전. 요 위에 올라가면 이제 신전이 있겠죠. 요, 사, 요 사이에서도 토기 같은 것이 많이 발견됐습니다. 그리고 요 밑에 있는 것은 아까 믹스테카 문명이라고 그랬잖아요. 그 문명이 있던 유적지거든요. 요것이 그림 글자입니다. 그러니까 이미 요때 그림 글자가 이제 나타나기 시작한 거예요. 음. 이사파 같은 경우도 요것이 하늘을 상징하는, 어, 상징물이면서 요 위에 놓이면서 나중에 글씨를 대신합니다. 그러니까 요때는, 어, 국가의 기틀을 잡고 달력을 챙기기 시작하고 글씨를 그리기, 쓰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여기 보니까 제가 여기는 딱 두 개의 그림밖에 안 했잖아요. 물론 다른 유적지도 사람들은 살고 있는데 이때 두각을 나타내는 유적지가 테오티아칸과 마야 문명입니다. 그 유명한 마야 문명, 고전기 마야 문명이죠. 테오티아칸 보면 이게 이백 년이거든요. 이백 년이면 이미 헤이, 어, 헤이 피라밋을 이제 짓고 있을 때입니다. 여기 이 피라밋 짓고 여기에 죽은 자들의 거리고요. 여기가 달의 피라밋이거든요. 그리고 이, 이게 이제 알티플라노 센트랄, 멕시코 중앙공원에서 있었던 문명이잖아요. 그리고 이제 저지대에서는 마야 문명이 고전기에 들어가면서 왕창 두각을 나타내죠. 오른쪽에 있는 것이 비문입니다. 그리고 여긴 사람들이 있죠. 예, 빨랭케의 이제 비석인데요. 여기 위에 있는 세 사람이 아, 한, 아버지는 지배자고 나머지 둘은 아들로서 이제 왕권을 이어받는 거죠. 그리고 요 밑에 있는 것이 채색 토기예요. 요렇게 생겼, 원통형처럼 생겼잖아요. 원래 요렇게 원통형 토기인데 요렇게 하니까 쫙 펼쳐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공문서형 토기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뭐 한 면을 하기가 이제 불편하니까 동그란 원통형에다가 쫙 돌아가면서 글씨를 써서 어 자기의 업적이라든가 뭐 특별한 시간이라든가 그런 걸 기억하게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보면 요 위에 그 원통형 토기 위에도 마야 문자가 쓰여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요거는 무덤의 부장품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 고전기에는 달력을 확립하고 문자를 발달시키고 그리고 도로를 세우고 피라미드를 세우고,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게 피라미드 세우는 거죠. 그러니까 재정 중심시가 되고요. 그리고 추정하기에는 최소한 이만 명이 여기에 거주했을 것이라고 추정합니다. 그래서 고전기 말기가 이제 나오는데 육백에서 구백 년입니다. 이 고전기 말기가 시작되는 것은 오백오십 년경에 테오티와칸에 쳐들어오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테오티와칸이 무너집니다. 이 테오티와칸이 무너지면서 이 고전기에 여러 나라가 위태로워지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보면 요거는 어, 테오티와칸 근처에 있는 소치칼코라는 유적지의 이제 공놀이 표식이고요. 요거는 그 유명한 띠깔. 띠깔이 여기 있죠. 이 띠깔은 테오티와칸이 무너지고 난 후에 최대 발전기를 맞습니다. 그러니까 고전기도 물론 유적, 유물도 많고 그런데 그 고전기보다도 고전기 말기에 가면 더욱더 이제 발달하고요. 그리고 메뉴에 있는 것은 치첸이사라는 후기 고전기 유적지에서 나타난 원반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고전기를 무너뜨리, 무너지면서 남겨놓은 유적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자세히 보면 요 띠깔의 유적, 저 띠깔 제일 신전인데요. 어, 많이 보셨을 것 같죠?
네.
이것이 전형적인 고전기 마야의 피라미드입니다. 이렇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약 사십칠 미터인데요. 그 올라가는 계단은 요거밖에 없어요. 그리고 열려진 공간이라고는 요거밖에 없습니다. 집 한 채. 그러니까 여기를 사십칠 미터면 까마득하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정말로 마야 사제가 여기 계단을 걸러서 여기 가서 의례를 했을까? 요거는, 요거는 이제 고전기 말기, 후기 고전기 초기에 나타나는 원반 디스크입니다. 여기서 옥색으로 된 돌로 뭐 여러 가지 상징을 해놨는데, 요건 치첸이사 것이에요. 새 모양인 것 같아요. 그리고 요것도, 요거는 이제 소치칼코라는 유적지인데 유명한 공놀이가 있는데요. 공놀이 할 때 이제 표시석이에요. 가운데 네 땅, 내 땅을 땅, 땅, 공놀이가 깡, 땅 따먹기거든요. 그래서 내 그 중간에 표시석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 그러니까 마야 지역의 풍습이 아니고 요거는 중앙공원의 풍습이에요. 그러니까 멕시코 시티 쪽에 있는 풍습이라서 이 그쪽에서 이제 넘어가는 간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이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후기 고전기, 고전기가 지났을 때죠. 그래서 보면 녹색 부분 오 번, 이 마야 문명 지역은 이 구백 년 정도 되면 거의 다, 다 사라집니다. 근데 사라진다고 해서 사람이 없어지고 막 그러는 게 아니라 이 고, 고전기 마야의 특징은 한 왕국이 있으면 도시국가들인데요. 그 도시국가들의 이제 왕들이 재위하면서 비문, 비석을 만들어서 비문을 남기는 게 이제 특징인데 구백 년 이후는 아무도 비석을 만, 만들지 않아요.
음,
그래서 이제 거기가 무너지고 그 다음에 이제 유카탄 북부에서 후기 고전기가 시작됩니다. 근데 이, 이 후기 고전기를 이룬 사람들이 이 고전기 마야 지역에서 간 사람들이에요. 여기가 빼텐인데요. 빼텐, 그리고 이쪽으로 해가지고 나와서 요 북쪽으로 쫙 이동을 합니다. 요것이 이제 그 유명한 치첸이사의 쿠쿨칸 신전인데요. 피라미드죠. 이 키는 작아요. 십육 미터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러나 여기서 해가 떨어질 때 뱀이 내려오는 형상을 이루죠.
음,
그리고 이 치첸이사가 유카탄 북부를 거의 장악을 하는데요. 네, 왜 이 고전기 마야의 지역에 간 사람들이 비문을 글씨를 안 남겼냐, 이상하잖아요. 근데 처음 여기 치첸이사에도 처음에는 남겼어요. 근데 중간에부터 바뀝니다. 왜냐하면 여기가 치첸이사가 북쪽 중간에 있으면서 멕시코 시티 쪽하고, 그러니까 멕시코만이죠. 그리고 또 이쪽 오른쪽으로 벨리세 쪽으로 오는 것과 만나는 해상무역의 중심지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각국 사람들이 다 잔뜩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서로의 말을 모르니까 차라리 그림으로, 벽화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음,
그리고 이 비석은 안 세우는 대신 오른쪽 고문서를 작성해요. 그러니까 이것이 이제 굉장히 발달된 생각이죠. 왜냐하면 고문서 요게 지금 이거 드레스덴에서 발견된 건데요. 드레스덴 고문서는 요게 금성의 주기율입니다. 금성이 굉장히 독특한 별인데 우리 내행성이잖아요. 그 금성의 주기율이 있어서 이 뭐 현대 천문학자들에 의하면 이런 식으로 주기율을 밝혀내려 그러면 한 이백 년 정도 관측한 결과가 있어야 된대요. 그러니까 이제 이 문, 문명 도시의 성격이 달라지는 거죠. 대중적이고 대외에 또 이렇게 협, 협조도 있고, 그리고 엘리트 중심이 아니고 이렇게 어, 고문서도 만들어서 지식도 같이 나누고, 그래서 치첸이사는 어, 저 고전기하고 달리 물때빨, 공동정치라고 합니다. 그래서 새로운 이 국가를 이제 시도했는데 뭐 굳이 성공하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천이백 년, 천사백 년 되면 이 사람들이 페텐으로 돌아가요. 돌아가서 페텐사에서 어, 마지막 마야 문명을 불태웁니다. 그래서 후기, 후기 고전기 말기가 되면 여기 치첸이사가 사라졌죠. <laughs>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또 빛을 발하는 것이 후기 고전기 말기 여기 아스테카 문명입니다. 그리고 고문서를 많이 남긴 믹스테카 문명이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이 왼쪽이 이제 아스테카 문명의 석조예요. 근데 아스테카 문명은 <laughs> 이 비석 보니까 좀 기괴하죠.
기계 <laughs>
여기 꼬아틀리꾸에인데요. 이 꼬아틀이 뱀입니다. 그러니까 뱀의 치마란 뜻입니다. 그리고 여기 가슴도 있고 치마도 입었으니까 여자잖아요. 음. 발은 이렇게 저 집고양이 같다 그럴까요? <laughs> 하여튼 재규어라든가 독수리, 뭐 독수리가 맞겠네. 그리고 위에는 뱀인데 뱀이 두 마리가 얼굴을 마주보고 요렇게 있는 거예요.
음, 음,
대지의 어, 여신?
여신이죠.
네, 대지의 여신이며 우이슬로포스틀리, 아스테카를 사온 사람의 어머니예요.
음, 음.
그러니까 여신인데 우리가 생각하는 여신하고는 많이 다르죠.
근데 왜 저렇게 저런 형상으로 표현했을까요?
음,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아름다움이라는 것은 우리는 팔등신 미인이라 해야 되고 금발머리 흩날려야 되고 막 몸매도 이뻐야 되고 막 그런데 이 사람들은 자기네들이 좋다고 하는 믿는 형상들을 형상화했다 그래야 되나?
이거는 다 갖다가 이제 조합한 거죠.
갖다가 이제 모아놓은, 예. 그래서 그게 이제 아름다움이라고는 생각하지 않고 중요한 거라고 생각했을까요?
음,
음. 하여튼 이거 하나만이 아니고 기괴한 상상이 여러 개 있습니다. 오른쪽이 이제 그 누딸 고문서인데요. 믹스테카에서 제작한 고문서예요. 믹스테카는 이제 스페인 사람들이 막 들어와서 아스테카 문명 무너뜨리고 정복하고 막 이럴 때 이쪽에 딱 숨어서 그 소식을 들은 거예요. 그래서 부랴부랴부랴 제작합니다. 수많은 고문서를. 뭐 그 전에 제작한 것도 있겠지만은 그때 제일 많이 제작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 마야가 세 개밖에 안 남았는데, 네, 믹스테카는 여덟 개가 남았습니다. 요 앞에 누딸이라고 붙인 거는 발견자의 이름이거든요.
음,
그래서 이거는 굉장히 재밌어요. 여기 이름이 있거든요. 요 앉아있는 세뇨르가 보이죠?
네,
음, 남자잖아요.
네,
그리고 요 앞에 동그라미가 여덟 개, 그리고 사슴 머리. 그러니까 얘의 이름, 요 이름이거든요. 여덟 사슴.
음,
여덟 사슴이라는 왕이 있었습니다.
음,
그 왕이 좋아하던 여자가 여섯 원숭이.
아,
음.
여기 원숭이에요.
<laughs>
둘이서 결혼하고 싶어서 더 죽음의 신전?
네.
거기 가서 여기 가서 우리 운명은 어떨까요? 그러고 좀 물어보는 겁니다. 그래서 너네 둘이는 따로따로 다른 인생을 살 것이다 라고 했죠. 그래서 비극이 시작되죠.
<laughs>
이것이 이제 메소아메리카의 마지막입니다.
어, 이 그림을 보고 앞에서도 봤을 때 앞에 거는 아까 금성에 대한 얘기도 하셨잖아요.
아, 예.
문서가. 그리고 지금 이거는 미카테카, 믹스테카의 그 마지막 그 후기 고전기인데요.
믹스될까?
그러면은 이런 그 그림이 어, 이 그림에 있는 이 모양이 그 고전기 그때도 저런 모양이 나타 문양이 나타나는지, 아, 그런 거 이건 언제부터 나타나는 형상인가?
예, 예. 예.
이런 형상이나 문양들이?
요것이, 요런 형상, 요 형상은 아니고요.
네, 네네,
요 형상 말하는 거죠. 요것이, 어, 저 벽화 같은 데도 있어요. 믹스테카가, 믹스테카 문명이 요쪽에 있었잖아요.
네, 네,
요쪽에 있으면서 뭐 다른 문명이 발달할 때 얘네들이 없는 게 아니고 있어요. 있는데 아직 최고 발전기에 못 이루는 거거든요.
음, 네, 네,
여기 있으면 이제 최고 발전기가 후기 고전기라는 얘긴데요.
네,
그래서 이쪽에서 이제 제작을 한 거잖아요. 그 제작한 게 후기 고전기 말기고요.
네,
그 모든 전통 같은 것은 이미 벽화라든가 토기라든가 거기서 이제 얼굴이 나타나요.
네,
그래서 그 특징을 이제 간직하고 있는 거죠.
음, 네,
그리고 어, 이 드레스덴 고문서와 하고 이 믹스테카 고문서 보면 얼굴 표현이라든가 쓰는 스타일이 완전히 다릅니다.
음,
그러니까 그 제가 메소아메리카 문명이 약 삼천 년 동안 지속되면서 지역과 시간이 다르다 그랬잖아요.
네,
그러니까 올메카는 지, 이, 이쪽에, 그 믹스테카는 이쪽에, 그리고 요거는 초기, 요거인 말기, 요런 식으로 달라지는 거거든요.
네, 네, 음,
그래서 자세히 보면 이 각각 지역마다 얼굴도 좀 다르고, 네, 옷 입는 스타일도 다르고, 그래서 그 구별이 잘 됩니다.
음, 네, 음, 네, 알겠습니다. 또 그리고 아까 제가 봤던 그 금성에 대한 그 문서도 아까 잘 보여주셨는데요.
예, 예,
그, 그 금성을 보니까 지난 시간에 선생님이 그 처음 그 시작했을 때 천문을 관측하는 그 모습을 보고 또 역시 이 메소아메리카 사람들은 또 별을 많이 바꾸, 봤구나라고 또 왜 근데 금성을 봤을까 하는 생각이 문득 들었거든요.
예. 우리 이제 마야 문명 시간에 할 건데요.
네, 네, 네.
왜 금성을 많이 봤느냐? 금성은 유일한 내행성이에요.
음, 아, 네네.
수금지화잖아요. 수성이 있고 금성이 있고 그리고 지구가 있고 이제 화성이 있습니다.
지구가 있고, 네.
그런데 가장 가까운 내성이 있는 특징이 뭔가니 우리 둘의 옆에 맨날 붙어 있잖아요. 제일 가까이 붙어 있어요.
음,
해가 떨어진단 말이에요. 그럼 제일 먼저 나타나는 별이 금성입니다.
네.
그러니까 금성의 이제 또 다른 이름이 개밥바라기 별이잖아요. 개가 <laughs> 밥바라고 있는데 저 별이 나타나니까 저녁이 됐어요. 그러니까 집에서 밥을 줍니다.
음, 음,
그래서 개밥바라기 별, 저녁별이라고 하고요. 그러니까 금성이 위치가 어떤 날은 서쪽에서 밤에 보이고 어떤 날은 꼭두 새벽에 아침에 보입니다.
음,
그러니까 이 현상이 어, 이 사람, 저 마야 사람들도 그렇고 뭐 저쪽에 안데스 쪽도 마찬가지고 굉장히 심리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거죠.
음, 네.
그래서 이 금성은 특히, 그리고 새별에 나타난 샛별, 요거는, 요거는 창조 신화도 있습니다. 아까 이사바 보셨잖아요.
네.
초기에.
네네.
거기에 창조 신화가 있거든요. 그 창조 신화의 배경이 이제 금성의 움직임이거든요.
음,
근데 금성의 움직임이 이제 마야 사람들한테 특히 눈에 띄는 것이 그 두 가지 특성 때문에 그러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마야 사람들만 금성에 감동한 게 아니고 저 메소포타미아도 마찬가지입니다. 왜냐하면 북반구에 있으면서 같은 현상을 볼 수가 있거든요.
네.
나중에 이제 마야 문명 강의 본격적으로 들어가면 이제 설명해 주시겠지만 오늘 잠깐 그 테오티와칸
예.
그 문명이 이제 굉장히 이제 융성했었잖아요, 일정 시기에.
음.
그러니까 근데 그게 이제 마야 문명과 어느, 어느 정도 이제 연관성이 있다고 저 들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잠깐 언급해 주시면 좋.
예. 왜냐하면 테오티와칸은 영 년부터 육백 년까지 존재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영 년부터 육백 년이니까 이 마야 문명은 천 기원전 고전기부터, 초기 고전기부터 따져도 이백 년부터 약 구백 년까지 이렇게 해서 둘이 이제 겹칩니다.
음,
연대가. 그리고 여기는 이제 중앙고원이고 마야는 저지대잖아요.
음,
그런데 둘이서 어 굉장히 교류가 많아요.
음,
음,
그래서 이백 년 정도 되면 이백 년 정도 때에 테오티와칸의 사람이 이 마야의 띠, 아까 그 유명한 띠깔로 갑니다.
음,
띠깔로 가서 띠깔을 쳐부시고 그 옆에 우악상도도 <laughs> 쳐부시고 그리고 띠깔 왕, 띠깔에 테오티와칸 왕조를 세워요.
음,
그래서 이 그 왕조가 계속 있다가 이 띠깔의 가장 높은 피라미드 본 거 있죠. 그, 그 사람이 들어와서 이 띠깔의 잔재를, 아니, 테오티와칸의 잔재를 없애고 새로 이 띠깔을 중흥을 합니다.
음,
그런 식으로 서로 연관이 굉장히 많아요.
음,
이 마야 사람들이 도시국가잖아요. 한 만여 개의 도시국가가 있었는데 요것이 두 패로 나뉘어서 좀 싸워요.
네. 음,
깔라꾸물, 유카탄 반도 이쪽에 깔라꾸물이 있거든요.
음.
네.
요 깔라꾸물을 추종하는 도시국가들이 있고, 요 띠깔을 추종하는 도시국가들. 그
뒷갈은 어느 부분인가요? 그 지금 말씀하신.
요 지금 오자 비슷한, 예, 오,
음, 과테말라죠. 음, 과테말라죠.
아,
오자라고 있는데 보면 떼오띠와칸이 내려서 왕도를 세우고 갔잖아요. 근데 여기는 좀 외래족인 거예요.
네.
음,
음,
깔라꾸물은 토착 세력인 거예요.
음,
이 둘이 팔팔 뛰고 계속 싸우면서 발전시키는 것이 고전기 마야 문명입니다.
음, 음.
네. 아까 깔라꿈이라는 거는 그러면 무슨 뜻인가요?
깔라꾸물.
<laughs> 제가 잘
아니, 그것도 유적지 이름이에요.
유적지 이름, 네.
깔라꿈을 아, 네.
깔라꾸물.
알겠습니다.
깔라꾸물은 멕시코에 있습니다.
네.
지금 엘트렌 마야가 지나가고 있는 도시 유적지예요.
네,
음. 네. 어, 오늘 또 어, 메소아메리카 문명, 다양한 문명들이 있다는 것을 또 새롭게 알았고요.
예.
또 암 만큼 또 모르는 것도 많아진 것 같습니다.
<laughs>
<laughs> 다음 시간에 마야 문명에 대해서 또 알려주신다 말씀하셨고 본격적으로 배우면서
예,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갑니다. 근데 마야 문명은 이제 올메카부터 시작하려고요.
네.
아,
왜냐하면 올메카 문명은 바로 마야 문명으로 이어지거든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 그러면 우리가 또 마야 문명에 대한 얘기를 기대하면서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